광안리 팀매드 곽동곤 선수, 영짐의 오현철 선수. 한 번도 안 해봤답니다. 경력이 없다고 적어놨네요. 곽동곤 선수.
어,
오현철 선수는 일 승 있습니다. 서로 <laughs> 예, 서로 한번 보겠습니다.
한번 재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죠. 광안리 팀매드.
네. 자, 가면 터치 글러브.
네, 글러브 하고 시작합니다.
네. 광안리 팀매드 김경록 선수가 있죠.
아, 오, 어, 오현철 선수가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그 리드하는 방향 쪽으로 좀 잘하고 있네요.
관장님은 서로 로우. 예. 예, 잘 가다주고 있죠. 바디 바디. 곽동곤 선수도 잘 벗어나고 있어요. 미들.
아, 숙일 때 좀 걸렸어요.
예. 앞손부터 잡아주고 있죠.
어, 로우가, 어, 훅, 어,
어, 로우. 오이, 아래 위. 야, 잘 걷어놨어요. 예.
바디하고 위아래로 잘 섞어주네요.
예, 근접전에 더 강하네요.
양훅으로.
오현철 선수가. 아래 위를 잘 먹여주고 있어요. 어, 킥캐치하고 때려서 날렸네요.
아이고, 자, 잡혔네요.
예, 움직임 있어야 돼요.
그래도 움직여야 돼요.
곽동건 선수.
움직여야 돼요. 노비스는 또 금방 말리기 때문에 움직여줘야죠.
예, 움직여야 됩니다. 저희. 어이, 어이, 한 열 번 하면 끝나버립니다. 예, 멈춰버려요. 지금 잘 그래도 위기를 극복했습니다. 곽동건 선수 잘 일어났고요. 자, 안목 눌려있죠. 예, 따, 따 땡겨 내려야죠. 오현철 선수는 안목 하면 쑥쑥 내려주면 힘이 쫙쫙 빠집니다.
네. 조금 더 끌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지금 쭉쭉 끌어도 되는데.
네, 어, 그쵸.
예, 그렇지, 그렇지. 눌러주면 또 일어나면 또 눌러주고,
안목.
네.
남북 자세.
안목 쫙쫙 눌러주고.
네, 그쵸. 아, 백이 급했어요, 근데.
어, 예, 뒤로 가나요? 예, 아직 상대방이 살아있는데 상대방이 움직여야 돼. 아이고, 저기서 목 살렸을 때 탁 빠져나가는 거 되는데요. 예. 고비 가면 되거든요.
네, 다리를 하나 세우고 좀 움직였으면은, 아, 백으로
예, 예, 그렇죠. 아유, 이런, 예,
어,
들어가네요. 아,
자연스럽게 이제 백 가버리죠. 아, 훅 안 들어가네요. 예, 아, 저 잘 막, 어, 초크가 들어가 버렸나?
어, 초크 들어가네요. 어, 십 초, 네, 십구 초 남았는데, 네, 하나가 좀 살아있어서.
아, 저 안 들어갔습니다. 안 들어갔습니다. 예, 예, 이렇게는 뭐 서로, 뭐 서로 쉬는 거죠, 이제. 다 풀렸습니다. 예,
세컨에서도 잡고만 있으라고 하네요.
예, 예, 예.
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팔에 힘을 빼면 안 되니까요.
네.
어, 우리 블루 코너의 곽동건 선수가 스크램블에서 움직임이 너무 적었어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도, 네, 잘 버텼습니다.
파닥파닥 움직여야 됩니다.
그래도 경력이 없는데.
예, 그래도 잘 막, 예, 훅을 못 들어오게 딱 팔꿈치랑 무릎을 딱 붙여서 잘 일어난 것 같아요. 예.
네, 맞습니다.
음. 양쪽만 다 안 들어가면 그래도 살거든요. 한쪽 훅 내주고 한쪽은 절대 들어오지 마 하고 일어나도 됩니다. 자, 두 번째 이제 이 라운드 시작됩니다.
네.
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끝까지 일 라운드는 잘 버티셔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양상을, 어이구,
네. 오, 백스핀 자살이 됐어요.
아, 백을 잡혔어요.
네, 백을 조금 악수네요.
예, 백스핀하고 백을 잡혀버렸어요.
아, 풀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.
예. 예, top mount 됐죠, 지금.
지금 눕히려고 하고 있네요.
네, 머리 밀어주고,
예. 초크.
어?
아, 어, 이거 어떻게 된 거죠?
어, 왜 탭을 쳤지?
어깨인가요?
뭐 때문에 탭을 쳤죠?
어떤 거죠?
기술이 안 걸렸는데, 난
어깨 쪽인가요? 아니면은 헤드기어가 조금 이렇게,
아니, 헤드기어 때문에 그래야 됐나?
뭔가 통증이 있었나 봐요.
예, 아, 헤드기어에 눌려서 아팠나요? 왜냐하면 저는 arm triangle 걸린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팔이 안 들어갔었어요.
아, 예.
예.
얼떨결에 근데 탭 아웃이 나왔기 때문에.
예, 거의 뭐 탭을 쳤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
예.
헤드기어를 눌러가지고 좀 그, 예, 아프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아프게 해서, 어.
이것도 전략이네요. 어떻게 보면.
예, 기어를 이용했네요.
네.
<laughs> 좀, 좀. <laughs> 예.
Submission,
Submission 승으로 처리되네요.
예, submission 승이, 탭이 나왔어요.
submission, 헤드,
Submission 승이 됐죠?
네.
예.
Headgear submission 승.
네.
헤드기어에 의한 submission 승.
예.
<laughs>
우리 팔십이 경기는 취소가 됐고요. 그럼 팔십, 예, 팔십삼 경기로 바로 갑니다.
취소됐습니까?
아,
팔십삼 경기 칠십팔 점 오.
예. 이제 체급이 올라가죠.
네.
예, 블루 코너 쉴드 엠엠에이 김시완 선수, 레드 코너 영짐의 나유찬 선수입니다. 영짐은 계속 들어오겠어요. 예. 진짜 도대체 뭐 때문에 탭 쳤는지 정말 궁금하네요.
아마 기어 쪽인 것 같아요. 약간 제스처가, 예, 턱이 아프다고, 네.
아까 턱이 아프다고 한 거 맞죠? 이렇게 눌렸지 않겠나 싶습니다.
네.
예.
좀 운이 안 좋으셨던 거죠.
네.
예.
뭐, 경험이 또 없으시다 보니까 약간 요런 조금 예상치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